안녕하세요. 오늘도 초성 퀴즈로 두뇌운동 해보세요. 주제를 확인하고 초성에 맞는 정답을 맞춰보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며 총 이십 문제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문제 시작합니다. 힌트를 보며 정답을 맞춰보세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다음 문제 시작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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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를 보며 정답을 맞춰보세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다음 문제 시작할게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다음 문제 시작할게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다음 문제 시작할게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다음 문제 시작할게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다음 문제 시작할게요. 힌트를 보며 정답을 맞춰보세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다음 문제 시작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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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힌트를 보며 정답을 맞춰보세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다음 문제 시작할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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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 보세요. 정답 확인해 볼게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집중력, 인지력 향상을 위해 꾸준히 두뇌운동 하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